완전히 소리를 죽이세요. 노래하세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laughs> 미치겠네 진짜. 뭐가 있지?
추천곡 하나 받을게.
추천곡? 추천곡?
벌써 반 왔거든?
<laughs> 어, 뭐야?
빨리 빨리 추천해줄래?
추천 끝.
끝났잖아.
노래로 길을 밝히세요.
겁나 잘해.
<laughs> 진짜 성악가세요?
너무 잘해. 뭐? 아!
오, 씨, 뭐야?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뭔가 있어 보여. 야, 소리 좀 해봐.
아!
아, 야, 저 위로 올라가 봐.
어?
저 위에 올라가 있은 상태에서.
아. 아! 안 돼, 안 돼.
뭔데? 아니, 잠시만. 저 올라갈 때 저거 필요해.
뭐?
이거 지금 못 올라가잖아.
여기? 아.
아, 떨고.
어.
그치, 위로 올라가.
아. 어. 아이, 설마 이것도
올려.
올라가! <laughs> 이거 뭐? 올라가! 아파.
<laughs> 배가 아파.
아, 다쳤잖아.
뭔데?
아. 어.
너 소리 지르면 얘 올라간다고. 오, 오, 움직여.
여기야. 어.
야, 계단을 쌓아야지. 그걸 그렇게 만들면. 아! 아, 아니. 아!
<laughs>
너가 해! 힘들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아니, 이게 지멋대로 움직이잖아.
오.
지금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말을 하지 마.
알았어. 쌉쳐.
<laughs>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충전돼.
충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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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어.
아니야, 아니야. 쌉쳐봐. 아니, 이걸 위로 올리면 어떡해?
<laughs> 설마 저 위로 올려보내고 싶은 거야? 그렇게 안 돼.
아, 그래?
<laughs>
진즉에 말하지, 그러면. 올려!
어?
어?
아.
아, 니가 고장냈잖아.
이게 왜 내가 고장낸 거야? 씨, 게임 스토리가 이런 거겠지, 설마.
야. 스파크 나고 있잖아.
설마.
나와! 나와!
뛸 수 있냐?
아이, 야발! 아,
안 잘하는 말해도.
아이씨!
<laughs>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가만히. 일로 와! 올라가! 아이씨.
아까 어떻게 올라갔냐?
아! 아!
야!
안 되는데?
안 되는데. <laughs> 리얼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씨. 뭐야. 아니, 너 때문에 다 망했잖아.
이게 왜 나 때문이야, 이 새끼야.
야, 좀, 고급진 목소리로 얘한테 들려줬으면 이렇게 안 빠개졌잖아.
<laughs> 어? 야, 얘 여기까지 가져와봐.
뭐. 얘가, 일로 와!
가져와!
아, 얘도. 아이, 닥쳐봐. 하, 하, 하. 아, 너 말고 와!
됐어. 된 것 같아.
오케이. 이거는, 좋았어.
오, 그렇지. 그래, 이게 스토리라고 그냥. 아, 나 진짜.
아, 어쨌든 니가 부신 게 맞긴 하네. 아, 지금 개 아파, 진짜. 아!
<laughs> 개 아파.
<laughs> 아, 풀어!
아, 얘한테 걸리면 안 되네.
아!
걸리면 멈추네, 얘가.
나!
그치, 그치. 계속, 계속 가게!
아!
아!
아, 진짜 이제 힘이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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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얘 어떡하라고? 아, 얘를 미리 옮겨놓자.
저거 때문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종을 울리면 안 된다고?
종. 그러니까 이걸 타고 가지 말고 여기까지 그냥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봐봐. 가자!
<laughs> 타라고, 여기서 타라고, 여기서 타라고, 타라고, 위로, 위로, 위로. 아, 못하네.
안 된다고. 얘 내려야 된다고.
이거,
그 쌉치고 있으라니까?
어?
아, 일로와. 아!
저 페이크였냐?
응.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애국가는 저작권이 누구야?
없어.
문재인님?
없어. <laughs> 뭐지? 야, 그럼 뭐 대통령 바뀔 때마다 그거에 저작권이 들어가냐, 무슨?
아니.
애국가한테 그 저작권이 없어요.
작곡 누가 했냐?
몰라요. 그래, 알았어.
아, 얘네가 나올 때 떠들면 안 된다고? 아, 닥쳐라?
쌉쳐. 그러니까 쟤네 나오면 쌉쳐.
아, 그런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잘했어.
와우. 완벽한 타이밍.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저기요.
망했다.
어? 움직이는 것 같은데.
잘했어. 나도 폐가 많이 아파.
<laughs> 뭐야 이거.
알겠니?
그냥 얘기하면 꺼지는 거잖아 이거는. 뭐야 이게.
역시 내가 제일 똑똑했어.
옮겨타! 그냥 가만히 둬봐. 가만히 둬봐. 위로 올라갈 거야.
아, 뭐야?
도르래의 원리 몰라요? 도르래의 원리?
야, 여기 어디 도르래라고 써있어.
<laughs> 딱 봐도 도르래잖아요. 도르래. 갑시다.
내가 기초 학문을 안 배워가지고 그래.
이 초등학교 3학년 때 배우는 거야 미친놈아.
초등학교 3학년 때 배웠던 거 기억나냐?
오, 올라간다. 이것이 바로 지뢰 아닌가? 이거 도르래 원리 아닌가? 지뢰추의 원리.
그냥 쌉쳐 무식한 티 내지 말고.
모르겠다. <laughs> 오, 돌아가라.
아이, 빠꾸대. 다시 다시.
힘들어 이 새끼야.
<laughs>
<laughs> 들어 뒤지겠네. 언제까지 이 미친놈아.
Not my fucking tempo! <laughs> 아, 어떡하라고. 여기 있었네? <laughs>
씨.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notte e giorno
내 목 어떡할 거냐고 씨, 책임져 이 새끼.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아, 얘를 돌려놓고 들어가봐. 들어가봐. 그렇지.
그렇지 않은데?
이렇게 된 것 같아.
됐겠지. 응.
어? 설마 막혔냐?
아이, 미친 경사 뭐 무슨 일이야.
<laughs> 오케이, 완벽. 아, 이거지.
좋았어. 아, 엄마! <laughs> 도와줘!
반대. 봐봐, 이 새끼야.
<laughs> 아씨, 이거 어떻게 올라가?
<laughs> 엄마, 살려줘!